안녕하세요. 산따라 물따라 여행을 즐기는 권샘입니다. 거창 우두산 출렁다리로 향하는 셔틀버스입니다. 주차장에 주차하고 입장권을 구입하면 이용할 수 있지요. 입장료는 삼천 원이나 이천 원권 거창 사랑상품권을 돌려받고요. 무료로 셔틀버스를 이용하니 입장료는 사실상 없는 셈이네요. 셔틀버스 이용객은 출렁다리 매표소는 그냥 통과합니다. 출렁다리로 가려면 고견사 방향이 아닌 곧장 직진합니다. 출렁다리 가는 길은 소나무가 울창하게 우거져 있고요. 무지하게 많은 등산 리본이 매달려 있습니다. 그만큼 수많은 사람이 찾아오는 명소라는 얘기이지요. 능선을 향한 오르막에는 데크 계단이 놓여 있는데요. 계단은 모두 오백칠십육 개로 상당히 긴 편이랍니다. 그래도 경사도가 높지 않아 그렇게 힘들지 않는답니다. 힘겨우면 데크 쉼터에서 쉬엄쉬엄 쉬어가면 되겠지요. 출발한 지 이십 분쯤 지나니 약간 힘겨워지는데요. 드디어 우두산 출렁다리 입구에 당도했습니다. 숨도 고를 겸 주변 경치부터 조망해봅니다. 전망이 좋은 탓으로 많은 사람이 북새통을 이루네요. 거창 일대에 있는 산세는 한마디로 거창합니다. 봉우리 정상 부분에 있는 전망대에 올라갑니다. 전망대 한가운데는 기묘하게 생긴 바위가 있고요. Y자 출렁다리가 한눈에 펼쳐져 있습니다. 이제 거창 우두산 Y자 출렁다리를 건너갑니다. 출렁다리는 세 다리 길이를 합치면 백구 미터입니다. 개별 길이는 짧지만 주변 경치가 뛰어나 명소이지요. 무주탑의 Y자형 현수교라서 제법 흔들릴 것 같은데요.
웬만한 고소공포증이 있어도 무리 없이 건너겠습니다. 거대한 암벽 사이에는 작은 물줄기가 폭포를 이룹니다. 우기 때 수량이 많으면 그야말로 절경이겠습니다. 좌측의 출렁다리를 건너갑니다. 해발 천사십육 미터의 우두산이 우뚝 솟아있네요. 산의 형세가 소머리를 닮았다고 우두산이라 한답니다. 전망대에서 출렁다리 전경을 바라봅니다. 산세와 출렁다리를 한 장에 담기에 가장 좋은 곳입니다. 우두산 출렁다리는 거창군에서 이천십구 년에 완공하였는데요. 국내 최초로 교각 없는 무주탑 형태로 설치되었지요. 국제교량 구조공학회 우수 구조물상을 수상하였답니다. 절벽에서 허공을 가르는 출렁다리 모습이 장관입니다. 멋진 풍경이 펼쳐지니 자연 속에서 녹아든 느낌입니다. 출렁다리를 세 방향에서 시원하게 풍경을 감상할 수 있네요. 출렁다리에서 바라보는 풍경 하나만큼은 훌륭하답니다. 이제 출렁다리를 떠나 하산길을 나섰습니다. 여전히 데크로드가 설치되어 있어 편히 갈 수 있는데요. 내려가는 길에 전망대가 발걸음을 잠시 머물게 합니다. 우두산 출렁다리 전체 모습이 한눈에 조망되는군요. 곧 단풍이 들면 더 멋진 풍경이 펼쳐지겠네요. 맑은 공기, 수려한 경관, 아찔한 스릴이 넘치는군요. 그래서 이곳을 항노화 힐링랜드라고 부른답니다. 건강과 즐거움이 가득한 우두산 출렁다리였습니다. 뱃살을 가름할 수 있는 건강 게이트는 그냥 패스합니다. 숙박시설인 숲속의 집 펜션이 줄지어 있는데요. 사 인실 이용료는 평상시 칠만 원이고 주말은 십만 원이랍니다. 거창사랑상품권을 사용할 수 있는 매점이 있네요. 상품권 유통기한은 오 년까지라고 합니다.
아이들과 놀기 좋은 솔바람 숲 체험장을 지나갑니다. 목재로 구성된 놀이기구가 상당히 많이 있네요. 무료 셔틀버스를 이용하기 위해 주차장으로 이동합니다. 상당히 많은 사람이 줄을 지어 있는데요. 셔틀버스는 연신 오가기에 금방 탑승할 수 있군요. 우뚝 솟은 우두산을 바라보며 하루 일정을 마쳤습니다. 권샘의 다음 이야기도 기대해 주시고 구독과 좋아요로 응원 부탁드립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